후방 지원 대기 중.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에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해.
예, 대장님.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예, 예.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건설로봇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야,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오늘은 저그를 사냥하는 날이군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안 좋은 일인가요?
이 광물이 부족해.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메시지를 전달하면 돼. 무장 호위 병력만한 게 없지.
무슨 일이죠? 예. 뭔 일 있어요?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네네. 계속하세요. 예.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프로답게.
적을 파괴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끝.
여기는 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리 듣고 있습니다.
확인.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출격 준비 완료.
상황은?
적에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방어드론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상황은?
시스템.
핵미사일 발사 중.
광물이 부족해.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를 시작.
이 업그레이드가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상황은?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여기는 노바.
어렵지 않죠. 이동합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작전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목표에 접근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후방 대기. 그렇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제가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에 건설.
출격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이동함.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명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상황은?
물론이죠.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가 호위하겠다. 걱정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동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대로. 위치로 이동합니다. 비행 경로 설정. 물론이죠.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완벽합니다.
전속력으로. 위치
듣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비행 경로 설정. 전속력으로. 물론이죠.
방어
상황은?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동맹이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가서 도와줘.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시 말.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있잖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동 중. 상황은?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어렵지 않죠. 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가서 도와줘.
방어를 시작해볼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교전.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네네. 예예, 대장. 예, 대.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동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황은?
후방 지원 대기 중.
데이터 확보.
동맹이 교전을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끝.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이동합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여기는 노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
수송선 이동 중.
상황은? 제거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시스템 가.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명령.
상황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물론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적 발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여기는 노바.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탈달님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프로답게.
완벽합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물론이죠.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여기는 노바.
명령대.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대로. 어렵지 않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작전을 수행합니다. 통제 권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이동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